<laughs> 쟤 뭐야? 언, 언제 챙겼어? 어? <laughs> 어, 어디 뜨노? 어, 진짜 웃겼어. 아, 이제 걸어가 볼까요?
이게 까미까다.
이거는 내가 편집할 용량은 안 되고 그냥 <clears throat> 중간중간 찍은 거를 이어서 붙이는 걸로 해야 되고, 저기도 이제 한 쌍이 저렇게 산책길을 나섰고 우리도 나섰고, 여기 너무 좋아요. 아우, 너무 좋아. 여기, 여기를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. 너무 좋아서 아무도 없고, 그러니까 있지만 아무도 없는 느낌. 그래서 조용하고, 그렇다고 또 동떨어져 있는 느낌은 아니고 온전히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곳. 그래서 너무 좋아요. 이쪽은 완전히 그냥 녹색지대로 다 이루어져 있고, 바로 이 건너편은 바로 바다가 펼쳐져 있고. 어디서 <laughs> 진짜 어디서 구해갖고 진짜 웃겼어. 아, 이것 봐요. 바로 바로 바다가 있고 너무 좋아.
진짜 저도 없다. 예.
어, 오늘 진짜 장판이다. 어, 너무 좋아. 깨끗하다. 어머나 어머나 좋아. 이렇게 다 돌방으로 돼 있고, 가끔 이제 그 야생 염소들,
어, 이거.
야생 염소들이 있고, 우리가 여기서 출발, 지금 여기서, 여기서 했나? 어, 여기서 여기서 출발해서 지금 여기 와 있고, 한번 걸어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걸어가 보고, 이쪽으로 더 가면 진짜 유럽에서 가장 아름, 아름답다는 그 해변을 볼 수 있고, 어, 여기 보면 마카렐라.
Macarel. Calde.
어, 깔라, 깔라, 어.
Calade Turchetta.
깔라 뚫겠다. 거기도 괜찮고.
음.
갑시다. 가봅시다. 똥 싸지 말래. 어디 가나 똥 싸는 놈이 있어.
음.
어.
<laughs> 어, 집에서 사는 걸로.